안녕하십니까. 대구 동양상사 대표 문영수입니다. 자동문 설치 쏠라티 그랜드 스타렉스 스타리아 르노 마스터 자동문과 자동 발판을 설치를 하고 어린이 토강 차량을 모든 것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쏠라티 차량의 택시 차량입니다. 쏠라티 차량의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과 블랙박스 4채널을 설치하였고 썬팅, 열차단 썬팅을 설치를 했습니다. 먼저 자동문은 운전석 옆에 있는 버튼을 원터치로 한번 누르면은 문이 열리고 한번 누르면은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힐 때 위급할 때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은 그 자리에서 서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문이 닫히다가 섰을 경우에 다시 반대로 열려줍니다. 그리고 리모컨도 서비스로 하나 드리고 리모컨으로도 문을 1초 정도 꾹 누르시면은 문을 닫을 수도 있고 1초 정도 꾹 누르시면 문이 열립니다. 문짝 도어 캐치 자체에서도 문을 한번 당겼다 놓으면은 문이 닫을 수 있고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감압 센서가 되어 있어서 문이 닫히는 도중에 감압 센서가 탁 건드리면은 다시 안전을 위해서 뒤로 물러납니다. 자동문은 제일 중요한 게 문을 제대로 닫아주고 열어주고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동문이 비싸든 싸든 제일 중요한 부분, 문만 제때 닫아주고 열어주고 하면은 자동문의 역할이 끝입니다. 근데 다른 회사 타사 자동문들은 보면은 오르막에 취했을 때 옆으로 기울었을 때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할 경우에 문이 덜 닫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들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자동문은 원터치로 아무리 오르막에서도 문을 끝까지 한 번만에 닫아내고 열어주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희 아이모비스 제품 실내 내장형 체인 방식 오르막에서도 확실히 한 번만에 닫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닥 소리와 함께 문을 다 닫아냅니다. 손으로 닫을 때도 조금만 천천히 닫으면은 1단만 잠기고 2단까지 못 잠가내고 다시 1단으로 풀어버리기 때문에 문이 덜 닫혀서 출발도 안 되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쏠라티 자동문은 문을 완전히 닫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도 이렇게 설치를 하여서 앞면, 뒷면 설치가 그렇게 됩니다.
자동문은 실내에 설치가 되었고, 날씨가 더울 때 쏠라티 자동문을 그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대 쏠라티 자동문을 달기 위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동문을 수동으로 전환하실 때는 항상 이 다시방 속에 부품을 보관을 합니다. 이 부품을 꺼내어서 실내로 들어가시면은 실내에 이 우측 벽면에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비스듬히 넣어서 앞으로 90도로 제껴 주시면은 기존처럼 수동으로 문을 열고 닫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자동으로 하실 때는 레버를 넣어서 완전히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은 자동으로 설치가 됩니다. 이상 쏠라티 자동문 대구 동양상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